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하우스 금장다육에서요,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세트 구성도 있고 지금 번호가 31번까지인가 있었어요. 자, 이 아이들 전부 다 분재로 나가고요. 아이들 전체적으로 한번 쑥 보여드릴게요. 자, 색감이 참 예쁘죠? 자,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요, 버클리입니다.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자, 이 아이는 버클리가 신발분에 이렇게 두 세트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심어져 있죠. 이렇게 예쁘죠? 자, 이 아이, 오른쪽 이 아이는 자, 이렇게 예쁜 하얀 꽃을 피웠습니다. 얘를 자, 코를 갖다 대면요, 은은한 아카시아 향이 나는 그런 아이예요. 자, 옆에 탑돌이들, 탑을 층층층 요런 아이들은 지금 다 옆구리에서 지금 분재하는 중입니다. 자, 요 버클리 1번 15,000원입니다. 2번은요, 2종입니다. 18,000원이고요. 자, 요렇게 꽃단분, 핑크색 꽃단분이 심겨 있는데 왼쪽 아이는 사과꽃. 자, 사과꽃도 이렇게 군생이에요. 자, 보조개가 너무나 예쁘죠. 자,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있는 사과꽃. 그리고 요 아이는, 오른쪽 아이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도 지금 두수가요 6두나 되죠. 자, 이것도 완전 찐핑크로 이렇게 예쁘게 물을 올리고 있는 아르제. 요렇게 2종 금액 18,000원입니다. 3번은요, 레드노블이에요. 18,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노란색 지단분에 심겨 있어요. 자, 지단분. 요 지단분도 금액대 꽤 있는 아이죠. 여기에 자, 노란색 분에 빨간색 지금 레드노블이 올라가 있거든요. 자, 요 아이도 지금 6두나 됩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빨강. 너무나 예쁜 빨간색. 자, 위에서 사이즈도 확인하시고 3번 18,000원입니다. 4번은요, 블랙 테트라라는 아이입니다. 18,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역시 노란색 지단분에 심겨 있습니다. 자, 블랙 테트라는 아마 처음 나오지 않나요? 자, 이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외두가 아니고 짠 돌려보면 이렇게 2두입니다. 얘도 안쪽에 완전 보라색으로 진하게 내는 아이거든요. 근데 지금 옆에 이거 보이세요? 깍꿍 나오고 있고, 요쪽에도 보니까 이게 자구 같은데, 자, 요 옆에 또 보이죠? 자, 요런 블랙 테트라고요. 색감 너무 예쁩니다. 4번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5번입니다. 5번은 크리스피 뷰티고요. 금액은 12,000원입니다. 요 화분도 제가 알기로 수제분을 알고 있거든요. 자, 일단 사이즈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크리스피 뷰티가 지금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엄청나게 은은한 빛깔을 내면서, 어머, 3두가 아니고 4두네요. 4두. 뒤까지. 자, 되게 예쁜 은은한 보랏빛을 내고 있는, 자, 요것도 이거 꼬불꼬불꼬불하게 프릴도 예쁘게 잡혀있죠. 5번 크리스피 뷰티 12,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으로 가야 되는데요. 제가 번호를 <laughs> 매기다 보니까 이게 번호가 잘못돼서 이 아이가 5-1번입니다. 이름이 루비벤츠고요. 루비벤츠. 요것도 지금 5번이랑 같은 분 화분 요렇게 세트로 하려다가 이렇게 따로따로 자, 묶어봤는데 따로따로 해봤는데, 자, 요것도 사이즈 보시고 요거는 지금 얘가요 꽃대를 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완전 보라색이죠. 이거 지금 두수가 4두나 되는데 여기에 지금 꽃대, 여기도 꽃대, 꽃대. 자, 꽃피면 진짜 이쁜 아이죠. 루비벤츠 5-1번 12,000원입니다. 6번은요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이 아이는 26,000원이에요. 요거는 다 N분에 심겨 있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가 요렇게 5도로 올라가 있죠. 요것도 잎이 딱 이렇게 짜부러져 가지고 겉에는 전부 다 오렌지빛. 자, 색감이 이렇게 또 예쁜 라즈베리 아이스 N분에 심겨서요 26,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7번은요 샬롯입니다. 이 아이는 17,000원이고요. 요 화분이 가시버시분이죠. 자, 어린 왕자가 그려져 있는 가시버시분, 분 사이즈도 꽤 커요. 여기에 샬롯은 엄청나게 또 묵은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각을 지면서 무늬까지 그려가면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죠. 완전 단단하게 묵은 아이. 자, 7번이고요. 샬롯입니다. 8번은요 온슬로우고요. 24,000원이에요. 자, 요 화분은 이풀분이죠. 자, 이풀분이 심겨있는 이풀분도 요거 가격대가 있죠. 그리고 사이즈도 꽤 큽니다. 여기에 완전 묵은 온슬로우. 자, 색감이 완전 핑크핑크한 아이. 요 아이가요 24,000원입니다. 얘도 두수로 보면 지금 이렇게 6두로 보이고, 자, 6두죠. 그리고 뒤에 또 나올 것 같은데요. 사이사이에 요 아이도 분지 잘해가지고 아가들이 많이 달아요. 자, 이렇게 사이즈 좋은 온슬로우 8번입니다. 자, 9번은요 핑크크루입니다. 금액은 10,000원이고요. 자, 요것도 레몬 색깔 요런 분에 심겨 있어요. 높이감이 살짝 있죠. 여기에 핑크크루. 자, 이 아이도 아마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요것도 두수가 굉장히 많아요. 약간 보랏빛을 띠는데 1개, 2개, 3개, 4개, 5, 6, 7. 자, 무려 7두나 됩니다. 자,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쁜 잎장 모양을 하고 있는 이름이요 핑크크루입니다. 이 아이는 살짝 잎장이요 나갈 때 살짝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이 살짝 뭐 건드리면 톡 떨어지기도 하죠. 11번은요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입니다. 이 아이는 14,000원이고요. 요 화분은 덮화분인데요. 자, 덮화분이죠. 새가 올라가 있는 덮화분인데 요 뒤쪽에 보시면 살짝 뒤에 보이세요? 까짐 있어요. 깨짐 있어가지고 이 아이는 금액을 저렴하게 착하게 나갑니다. 14,000원이고요. 지금 두수로 보면은 6두. 자, 이것도 예쁘게 물이 들어서 오목하게, 또 목대는 또 튼실하게. 이것도 한 몸이고요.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입니다. 12번은요 자태양이고요. 15,000원이에요. 이것도 화분 보시고 이게 어디 분이죠?
자, 이것도 국산분이죠. 여기에 심겨있는 자태양이 이렇게 또 얘도 3두입니다. 요것도 참 예쁜 아이죠. 얘는 완전 보라색으로 이렇게 가운데 진하게 올라가 있는 자태양이에요. 자, 12번이고요. 15,000원입니다. 13번은요. 신도금입니다. 10,000원이에요. 자, 빨간색 이 화분이 무슨 이름이 있는 화분이었는데, 자, 요 빨간색 분에 가로를 살짝 길죠. 여기에 신도금이 올라가 있어요. 자, 금기가 예쁘게 올라와 있죠. 얘는 위에서 보시면 입장만 이렇게 생겼거든요. 되게 신기하잖아요. 자, 약간 부메랑 같기도, 부메랑이 여러 개 막 겹쳐져 있는 그런 모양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보시면 핑크핑크, 자, 줄무늬 금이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14번은요. 파랑새입니다. 17,000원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 예쁘죠? 빨간 땡땡이 분에 심겨있는 파랑새, 이것도 군생이고요. 이것도 두수를 보니까 6두나 되죠. 6두. 여기에 완전 묵은 아이. 입장이 아주 단단해 보이고 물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는 파랑새입니다. 15번은요. 프리즘이라는 아이고요. 13,000원입니다. 프리즘도 처음 나오지 않나요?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요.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는 이런 분에, 자, 프리즘도 이렇게 외도 아니고 여기 큰 아이 하나 있죠. 근데 옆에 까꿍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 하나 있고, 그다음 이쪽에도 있을걸요. 자, 이쪽에도 아가를 두 개나 데리고 있는 이름이 프리즘. 요것도 보시면 핑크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죠. 15번입니다. 16번은요. 2종으로 갑니다. 17,000원이고요. 자, 이것도 멀리서 보면 요것도 화분이 참 예뻐요. 자, 왼쪽 아이는 원종 베션. 자, 사이즈 보세요. 원종 베션이 이두로 이렇게 진하게 색감 오렌지로 올리고 있는 원종 베션. 그리고 오른쪽에는요. 자, 물이 올랑올랑말랑 은은한 핑크빛을 내고 있는 이 아이는 아르제입니다. 자, 요렇게 16번 2종이요. 17,000원입니다. 17번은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16,000원이고요. 자, 요것도 국산분이죠. 캐릭터분은 이렇게 심겨있는 러블리 로즈. 요것도 두수를 한번 볼게요. 아, 딱 두수 보기 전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완전 묵어가지고 이 안쪽에 완전 보라 핑크 색감이 요래 예쁩니다. 자, 얘 보시면 얼굴에 탁 올라붙었죠. 자, 요런 아이 러블리 로즈고 두수가 12인가요? 12로 보이네요. 아, 색감 참 예쁘고 인물이 너무 예쁘죠? 17번입니다. 18번은요. 수연입니다. 16,000원이고요. 이것도 17번이랑 같은 분. 자, 금액도 똑같아요. 16,000원요. 자, 수연도 보시면 목대, 자, 깨끗하게 튼실하게 요 목대에다가 위로 올라가면 또 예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색깔 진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것도 가까이 보면 이렇게 두수가 꽤 많은 아이죠. 자, 수연입니다. 19번은요. 2종입니다. 15,000원이고요. 먼저 왼쪽부터, 자, 화분 예뻐요. 여기 올라가 있는 이 아이는 리마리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좋아요. 이렇게 이두로 등을 맞대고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생긴 리마리. 자, 이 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에센스. 자, 에센스인데요. 이것도 파란색 분이 심겨 있는데, 자, 완전 핑크핑크한 아이. 자, 위에서 보시면 이것도 사이즈가 꽤 크죠.
요것도 손톱 편이가 살짝 일어났네요. 예쁘죠? 에센스까지 19번 2종입니다. 20번은요, 짧은 잎 적성입니다. 요 땡땡이 분은요, M분이에요. 자, M분에 심겨있는 짧은 잎 적성 16,000원이고요. 요것도 지금 두수가 짧은 적성이 꽤 많은데 요 앞에만 해도 4개, 5, 6, 아이고, 6, 7, 8, 오, 8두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손톱이 진짜 매력적이죠. 입장이 이렇게 싹 뒤집어져 가지고 예쁜 모양을 하고 있는 짧은 잎 적성입니다. 21번은요, 휴밀리스고요. 요 아이는 18,000원입니다. 요 화분도 땡땡이도 M분이에요. 사이즈가 20번보다 살짝 더 크죠. 이런 M분에 심겨있는 휴밀리스. 자, 완전 깨끗한 색감을 자랑하죠. 휴밀리스는 완전 맑잖아요. 완전 맑게 예쁜 아이. 자, 요런 휴밀리스 M분에 심겨 있고요. 18,000원입니다. 22번 갈게요. 자, 요거 슈가베이비. 요 아이는요, 공주분에 심겨 있어요. 자, 금액은 28,000원이고요. 자, 요런 사각분에 심겨 있는 슈가가 얘도 자, 보자마자 아가들부터 눈에 바로 딱 눈에 들어오죠. 아가들이 진짜 바글바글합니다. 요 밑에도 뭐 아가들 진짜 바글바글하고, 자, 겉에 큰 얼굴들도요, 색감이 이렇게 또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 슈가는 언제 봐도 얼굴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진짜 안에 애기들 진짜 대박입니다. 요 뒤에도. 23번은요, 이름이 바실리사입니다. 28,000원이고요. 요 화분도요, 공주분, 자, 수제분에 심겨있는 바실리사. 자, 요것도 두수를 볼까요? 두수를 보니까 6두입니다. 6두. 자, 요것도 보시면 각을 탁탁탁 이렇게 잡고 줄무늬 보이시죠? 자, 이렇게 또 안에는 또 진한 색감을 내고 있는 이름이 바실리사. 23번이고요. 28,000원입니다. 24번은요, 벤바디스고요. 36,000원입니다. 요 화분은 오렌지색, 요게 지금 예운분이죠. 사이즈 큰 예운분에 심겨있는 벤바예요. 벤바도 지금 완전 먹어서 색감 보이시나요? 완전 완전 핑크. 자, 완전 진한 핑크로 색감이 요래 예쁩니다. 안에 목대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안쪽에 또 아가들도 이렇게 있는, 엄마 이쪽에, 에이, 어머 대박. 여기에도 안쪽에 아가들이 굉장히 많죠. 자, 벤바고 위에서 보시면, 자, 요렇게 두수가 많은 군생입니다. 자, 요런 아이 벤바디스 24번 36,000원입니다. 25번은요, 피치엔젤이고요. 28,000원입니다. 이것도 다리발이 이렇게 튼실하게 있는 이런 분에 국산분에 심겨 있는데, 자, 피치엔젤 인물이 진짜 끝내줍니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여기에 지금 옆모습 보시면 얘가 환엽 피치엔젤인데 손톱도 진짜 예쁘고, 자, 요 하나 있고 왼쪽에 까꿍, 그 다음 오른쪽에도 까꿍 <laughs> 이렇게 이두나 데리고 있는, 자, 얼굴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환엽인데다가 중간에 요 얼굴이요 완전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완전 묵은 아이. 자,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엄청나게 착합니다. 자, 26번 갈게요. 콜로라타 아이스고요. 23,000원입니다. 요거는 도엔도분. 자, 사이즈 큰 도엔도분에 심겨있는 콜로라타 아이스. 이것도 지금 두수를 보면 2두예요. 2두.
자, 완전 뽀얀 분치를 예쁘게 하고 있는 콜로라타이스 사이즈 이렇게 크죠? 왼쪽 아이도 자, 요런 아이 26번입니다. 27번은요, 라조야 철화고요. 13,000원입니다. 요것도 투톤 요런 화분에 심겨 있고, 자, 사이즈도 확인해 주세요. 라조야 철화도 너무나 얼굴이 진짜 귀엽게 생긴 아이예요. 완전 바글바글바글 입장이 굉장히 귀엽죠? 거기다가 손톱 이렇게 까맣게 올리고 있고, 그다음에 얘는 또 이렇게 예쁘게 또 물까지 들어서 보라색하고 지금 핑크색하고 완전 색감이 진짜 예뻐요. 와, 완전 바글바글한 라조야 철화 27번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28번 갈게요. 28번은 2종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왼쪽은 완전 얼큰이 사이즈가 이렇게 큰 샴페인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자, 얘는 예쁜 꽃대도 이렇게 물고 있네요. 자, 샴페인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이렇게 빨간 아이는 파도라는 아이입니다. 파도 군생, 3도 군생으로 올라가 있는 이렇게 2종 28번. 자, 화분도 보시고 청록이랑 화이트에 똑같은 화분 19,000원입니다. 이게 특히 요 아이가요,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아요. 완전 단단하고. 28번입니다. 29번 갈게요. 요거는 3종인데요. 9,000원입니다. 먼저 왼쪽 아이가 지금 분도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 메탈 그림이라는 아이, 빨간색 메탈 그림. 자, 카리스마 있죠. 그 다음에 레드베리. 아이고, 동그리가 엄청나게 반짝반짝. 아이고, 너무 이거는 먹고 싶게끔 이렇게 생긴 아이. 그 다음에 자, 작은 아이보리, 오동통 아이보리까지 이렇게 29번이고요. 3종 9,000원입니다. 자, 마지막이네요. 30번까지 있네요. 30번 블루엘프고요. 26,000원입니다. 요 화분도요, 도앤도분에 심겨있어요. 사이즈 크죠? 여기에 블루엘프는 또 완전 목둥이 애들이 자, 사이즈가 이렇게 좋게 올라가 있습니다. 자, 목대도 일단 보여드릴게요. 목대를 쭉쭉쭉쭉쭉 멋지게 뻗어가지고 또 안쪽에는 애들이 또 바글바글바글. 또 색감 보십시오. 색감이요, 잎장 끝에 빨갛게 이렇게 물이 다 들어있어요. 자, 목둥이 블루엘프 30번 26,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만나봤습니다. 자, 색감이 너무 화려하고 예쁘죠? 자, 전부 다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이고요. 마음에 드신 아이 찜 하셔가지고 저한테 주문해 주시면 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